이 세상에 딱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핵인싸와 못쏠 찐따가 있습니다. 야, 저 핵인싸 너무 몰려있으니까 친하게 지내지 마. 핵인싸한테 갑자기 족쇄가 채워집니다. 규제 지역을 핵인싸라고 표현을 했고요. 기존의 비규제 지역을 못쏠 찐따라고. 안녕하세요, 부티입니다. 요즘 밖에 바람 정말 심하게 불고 있죠. 그런데 부동산 시장에도 거의 태풍급 강풍이 몰아칠 예정입니다. 규제지역 해제를 바라보고 있죠. 일부 지역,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해제가 유력시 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비규제 지역에 계신 분들한테 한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규제 지역이 해제되면 비규제 투자로 들어가신 분들 얼른 탈출각 보셔야 돼요. 규제지역 해제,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동네가 해제가 되냐 안 되냐가 초미의 관심사겠죠. 상대적으로 지금 현재 비규제 지역에 계신 분들은 관심이 덜할 수도 있습니다. 비규제 지역 중에서도 투자로 들어가신 분들은 앞으로 발표 정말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어쩌면 이미 탈출각 보셔야 되는데요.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 조정대상지역, 투기과열지구, 투기지역 상당히 많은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세금, 대출, 분양권 전매, 청약 등에서 비규제가 투자하기 훨씬 더 유리하죠. 거의 게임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점 때문에 비규제 지역에 투자로 들어가신 분들 상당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상당히 주의 깊게 상황을 보셔야 되는데요. 앞으로 발표에서 어느 지역이 해제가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어디든 해제가 될 거라는 상황이고요. 다시 말해 비규제가 되는 곳들이 더 많아진다는 뜻이죠. 그러면 시장의 선택지가 늘어나는 겁니다. 뭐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강원도, 전남 이런 곳들 비규제 이점으로 투자로 들어가셨는데 이제 그런 곳들이 폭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이런 예시를 생각해 봤어요. 이 세상에 딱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한 명은 킹카. 이거 뭐 제 옛날 표현대로라면 킹카인데요. 요즘 따지면 핵인싸 이 정도가 되겠죠. 핵인싸와 못쏠 찐따가 있습니다. 그럼 다른 사람들이 어디에 몰릴까요? 어떤 사람한테 더 매력을 느낄까요? 당연히 핵인싸겠죠. 핵인싸 주위로만 사람들이 몰리고요. 못쏠 찐따 근처엔 아무도 안 갈 겁니다. 그런데 핵인싸 근처에 몰린 사람들 중에 이런 분들 생길 거예요. 아, 여기 너무 인기도 많고 저 사람 나한테 관심도 안 주고 저 사람하고 친해지려면 내 기회비용이 너무 많이 들고 시간, 돈 너무 많이 들어. 그런데 옆에 보니까 한가한 사람이 있네요. 누구죠? 못쏠 찐따입니다. 이 사람한테 어떻게 가서 접근을 해보니 반응도 좋고 리액션도 좋고 내가 접근하기가 상당히 쉬워요. 어? 괜찮네? 이런 생각에 못쏠 찐따랑 친하게 지내는데 그걸 본 몇몇이 못쏠 찐따 쪽으로 옵니다. 왜?
경쟁이 덜하거나 상대적으로 접근이 용이하니까요. 이런 상황에서 핵인싸한테 갑자기 족쇄가 채워집니다. 뭐 나라에서 얘기하는 거죠. 야, 저 핵인싸 너무 몰려있으니까 친하게 지내지 마. 너 친하게 지내려면 나라에 세금을 더 내던가 돈 더 내던가, 아무튼 뭐 이런저런 불이익 감수해. 이런 불이익 때문에 모쏠 찐따 쪽으로 좀 더 사람들이 몰려갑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균형이 좀 맞춰지는 듯 했는데 갑자기 핵인싸의 분신이 등장하거나 핵인싸에 채워진 족쇄가 풀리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모쏠 찐따에 있던 대기열이 다시 핵인싸로 옮겨갈 수 있겠죠. 제 비유와 예시가 좀 적절했나 모르겠어요. 저는 지금 기존의 규제 지역을 핵인싸라고 표현을 했고요. 기존의 비규제 지역을 모쏠 찐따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상당히 극단적인 예시긴 하겠지만요. 최근 몇 년간 부동산 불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비규제로 남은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었던 겁니다. 사람으로 치면 매력이 없었다는 뜻이 될 수가 있고요. 규제 지역으로 묶일 때는 집값이 많이 오르거나 청약 열기가 뜨겁거나 이런 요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규제로 계속 남아 있었다는 건 이런 조건들이 해당이 안 됐다는 거겠죠. 근본적인 매력, 그 가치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비규제로 계속 남아 있었을 수밖에 없고요. 이게 지금까지 부동산 시장이 항상 그래왔습니다. 시장이 과열된다 싶으면 규제 지역으로 묶이는 곳이 생겼고요. 그것에 대한 풍선 효과로 비규제 지역, 투자 수요, 돈이 몰려가는 것들이 반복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요즘처럼 부동산 분위기가 안 좋아지면 규제 지역이 비규제로 풀리게 됐고요. 이런 게 계속 역사적으로 반복돼 왔는데요. 비규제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비규제, 인기가 없거나 수요가 없는 곳이었고요. 가치가 떨어진 곳이었겠죠. 반면에 규제지역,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규제로 묶였던 것입니다. 이게 비규제로 풀리면 계급장 떼고 맞붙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원래 매력이 있는 곳과 원래는 매력이 별로 없는데 가치가 별로 없는데 시대의 흐름 때문에 인기가 많아진 곳, 어디가 더 우위를 점할 수 있을까요? 결국 지금 비규제 투자로 들어가신 분들, 거기 들어가서 살 생각으로 하신 분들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심지어는 어떤 동네인지도 모르고 남들이 좋다니까, 남들이 한다니까 뒤따라가서 하신 분들 상당히 많을 거예요. 이렇게 투자를 했을 때 궁극적인 목표는 뭐였을까요? 차익 실현으로 파는 거겠죠. 하지만 지금 다 비규제가 돼서 동등한 입장에 처하게 되면 내 집을 받아줄 사람 쉽게 나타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이번 규제지역 해제가 단순히 비규제란 이유로 투자하셨던 분들께는 폭탄으로 돌아갈 수도 있을 겁니다. 근본적인 매력, 근본적인 가치가 있는 곳인지를 판단하시고요. 지방 같은 경우는 서울과 지하철이 이어진 곳들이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이런 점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국가철도망, 광역철도가 새로이 깔리는 곳인지, 또는 그 지역 내에서 무언가 힘을 받을 수 있는 곳인지, 아니면 양질의 일자리가 많아질 만한 곳인지, 그래서 기본적인 가치가 더 탄탄해질 수 있는 곳인지를 살펴보시고 앞으로 정부 발표에 따라서 상당히 신속하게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지정 해제 뭐 유월 말 이후에 발표 날 것 같으니까요. 그 이후에 또 새로운 소식 전해드릴게요. 지금까지 부틴이었습니다.